음, 음, 좋네. 이 정도면 되겠지? 방패. 적의 공격을 막고 기회를 노릴 수 있게 해주는 무구. 무릇 용맹한 전사들은 항상 방패를 사용해왔다. 하지만 이곳 메이플랜드에선 조롱과
크크
아,
멸시의 대상이었고
방패를 끼네.
가세요라.
파티는 꿈도 못 꾸기 일쑤였다.
전부기 말고 적기셈.
방패를 낀다는 것. 장점은 방패를 낀다는 것이다. 단점은 파티 안 깨짐, 아이템 구백십, 방기수, 무기상수 어쩌고 물약 선발 프레임, 통보로 원숭이 템포 꿈도 못 꾸고 하루에 같은 질문 열 번씩 받고 방패야 기타 등등. 음...
어, 왜 이러지?
어, 나 과거로 돌아온 건가? 아직 방패를 선택하기 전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? 난 나를 바꾸지 않겠어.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겠어. 그러기 위해 다시 방패를 든다. 똥맛 가득 방패 페이지 육성기.